놀랄 만한 소식이 있습니다. 7월 호랑이띠에게 잠들어 있던 재물의 문이 활짝 열릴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동안 아무리 애써도 통장 잔고가 제자리 걸음이었다면 이번 달 흐름만큼은 꼭 확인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7월 하늘 기운과 호랑이 목의 에너지가 교차하는 지점을 분석해 행운의 숫자와 색상, 흉일과 길일 모두 알려드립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고 최소 두 번은 다시 보며 중요한 포인트를 메모해야 잠재의식이 빠르게 반응합니다. 지금도 배경에서는 777C 주파수가 은은하게 흐르고 있어. 집중하지 못해도 틀어두기만 해도 재물운이 자연스럽게 상승하는 경험을 느낄 수 있으니 편안히 따라와 주세요. 또 올해 꼭 이루고 싶은 목표를 댓글에 남겨주세요. 숫자를 적는 순간 의도가 우주로 발신되고 서로의 에너지가 모여 실현 확률이 더욱 커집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눌러두시면 매달 올라오는 호랑이띠 운세와 재물 특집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더 깊은 실천법이 궁금하시다면 왼쪽 아래에 태그된 아이템을 확인해 보시고 본인에게 맞는지 살펴보세요. 자, 준비되셨나요? 이제 7월 호랑이띠의 돈복을 폭발시킬 비밀의 숫자와 전략을 공개합니다. 이번 달 호랑이띠 여러분께서는 불꽃이 춤추듯 활기차고 새순이 땅을 뚫고 올라오듯 강인한 기운을 맞이하고 계십니다. 을사년 7월의 하늘 기운이 호랑이의 목의 에너지와 손을 맞잡으면서 새로운 기회와 조심해야 할 순간이 함께 다가오는 흐름이 뚜렷합니다. 이번 달 흐름을 한눈에 보면 상순에는 뜻밖의 행운이 문을 두드리고 중순에는 잠시 긴장되는 고비가 모습을 드러낸 뒤 하순으로 내려갈수록 더 강한 반등이 준비되어 있으니 마음을 크게 갖고 여유를 지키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변에서 흘러나오는 작은 이야기 속에도 금전과 명예를 동시에 여는 열쇠가 숨어 있으니 스치듯 지나가는 대화라도 그때그때 메모하신다면 한 달 뒤 통장과 얼굴에 미소가 함께 피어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금전운의 핵심어는 두 갈래 수로입니다. 하나의 강줄기만 바란다면 가뭄과 홍수에 모두 취약하지만 두 갈래 이상으로 물길을 나누면 어느 쪽이 막히더라도 다른 쪽이 당신의 터전을 촉촉하게 적셔줍니다. 직장인께서는 상사에게 새 프로젝트를 자원하거나 조직 내 숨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태스크포스를 제안해 보십시오. 일은 조금 바빠지지만 성과급과 승진 포인트가 동시에 쌓이는 이득이 확실합니다. 자영업자나 프리랜서께서는 기존 고객 관리와 동시에 온라인 강의나 구독형 서비스처럼 반복 수입을 낳는 모델을 시험해 보시면 열흘 내에 숫자로 확인 가능한 변화가 찾아옵니다. 다만 재물이 들어오는 길이 많아질수록 새어나가는 길도 늘어나기 쉽습니다. 이번 달 가계부는 지나치다 싶을 만큼 꼼꼼히 쓰십시오. 일주일만 지속해도 새어나가는 구멍이 어떤 종류인지 정확히 보이기 시작합니다. 중순 이후 예상치 못한 세금이나 장비, 수리 비용이 발생할 수 있으니 급여 또는 매출의 15% 정도를 비상금 통장에 고정해 두시면 큰 걱정 없이 하순의 기회에 기민하게 대응하실 수 있습니다. 투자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목과 불이 서로 상승시키는 시기라는 점에 주목해 주십시오. 목 성장 분야인 신재생 에너지 바이오 소재, 그리고 불의 확장성을 품은 인공지능 반도체 쪽 중소형 주식이 단기적으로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가파르게 오른 종목은 조정폭도 클 수 있으니 열흘 이상 연속 양봉이 나온 상태라면 과감히 관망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파생 상품이나 장외 옵션 같은 복잡한 구조는 이번 달에는 잠시 후순위로 미루시는 편이 안전합니다. 부동산의 경우 전세와 월세 수요가 동시에 몸집을 키우며 오래된 아파트라도 리모델링 계획이 잡혀 있으면 단기적 가격 상승이 예상됩니다. 하지만 집이 앉아있는 방위가 올해 목의 기운을 받아들일지 흙 기운에 묻힐지를 정확히 따져야 하므로 전문가 상담 시 풍수 방향과 명리학적 기운을 함께 검토해 달라고 요청하시면 의외로 투자비 대비 수익이 큰 매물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코인같이 고위험 자산은 변동폭이 넓어지는 달입니다. 스윙 트레이딩이 통할 수 있지만 손절 라인을 최대 3% 이내로 짧게 잡아야 심장이 편안합니다. 차트 해석이 낯설다면 이번 달은 공부하며 소액 체험만 하시고 현금 비중을 40% 이상 유지하시면 금전 스트레스를 줄이면서도 기회를 엿볼 수 있습니다. 이달 건강 키워드는 순환과 해독입니다. 장마철 습기가 근육과 관절에 머물면 통증으로 변하기 쉽습니다. 특히 마흔 이후 손발 저림과 허리 뻐근함이 눈에 띄게 증가할 수 있으므로 미지근한 반신욕으로 근육을 풀어주시고 요가나 맨손 체조로 척추 주변을 부드럽게 만들어 주십시오. 땀이 나기 시작할 때 숨을 깊이 들이마시며 어깨를 내리는 동작을 반복하면 굳었던 경추와 어깨 근육이 동시에 이완됩니다. 60 이상이신 분들은 심장이 기온 변화에 예민해지는 달입니다. 저녁 8시 이후 기기를 꺼두시고 따뜻한 차 한 잔으로 몸을 안정시키며 책을 읽거나 가족과 가벼운 대화를 나누어 두뇌를 서서히 휴식 모드로 전환해 주십시오. 7월 마지막 주 무더위가 절정을 찍을 때는 위장이 약해지기 쉬우니 하루를 흰죽이나 미음으로 가볍게 보내고 무리한 외출을 줄이시면 위와 장이 감사의 신호를 보냅니다. 40대 후반에 들어서면 눈이 쉽게 침침해지는데 이는 목 기운이 전방에서 활발히 불타오르며 간의 피로를 불러오기 때문입니다. 하루 한 잔 녹차로 간열을 식히고 블루베리 또는 루테인 보충제를 섭취하시면 회복 속도가 빨라집니다. 50대와 60대 분들은 폐 기능이 민감해져 에어컨 바람에 장시간 노출되면 마른 기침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내 온도를 26도 안팎으로 유지하시고 30분마다 가슴 앞 스트레칭을 하시면 호흡이 훨씬 편안해집니다. 70대 이상 어르신들은 근육량 감소가 뼈 관절에 부담을 주는 시기라 실내용 가벼운 아령이나 탄력 밴드를 이용해 이틀에 한 번씩 근력 운동을 하시면 통증이 줄어듭니다. 운동 전후로 의사 상담을 병행하시면 더욱 안전합니다. 7월에는 말띠와 개띠가 호랑이띠에게 힘을 실어주는 최고의 파트너입니다. 말띠는 불의 추진력을 제공해 호랑이가 세워둔 계획을 순식간에 현실로 끌어올립니다. 함께 당일치기라도 자연 속으로 떠나면 아이디어가 샘솟아 경제적 실익으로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 상담 사례로 말띠 지인과 캠핑 영상을 촬영했는데 업로드 이틀 만에 구독자 수가 10,000명 이상 늘어난 일도 보고되었습니다. 개띠는 흙의 안정감을 선물해 다소 과열된 열정을 균형 있게 다스려 줍니다. 계약 서류를 검토하거나 비용 구조를 재점검할 때 개띠 조력자와 머리를 맞대면 실수가 현저히 줄어듭니다. 반면 원숭이띠와는 사소한 오해가 눈덩이처럼 커질 수 있으니 큰돈이 오가는 일은 다음 달로 미루시고 가벼운 취미 모임 정도로 교류 범위를 한정하시는 편이 무난합니다. 호랑이띠 가지고 있으면 재물운이 떨어지는 물건 세 가지도 짚어드립니다. 첫째, 금이 간 거울입니다. 거울은 재물을 비추는 수면의 역할을 합니다. 작은 흠집도 빛을 왜곡해 돈줄이 삐뚤어지니 금이 간 거울은 빠르게 교체하시길 바랍니다. 둘째, 먼지가 수북한 저금통입니다. 빈 살림의 기운을 끌어들이기 때문에 저금통이 비어있다면 동전이라도 채우시고 표면을 깨끗이 닦아 두십시오. 셋째, 짝이 맞지 않는 신발입니다. 신발은 인생의 길과 기회를 상징합니다. 짝이 맞지 않으면 방향 감각이 흐트러져 기회도 헛디디기 쉽습니다. 집 현관을 점검하셔서 한 짝만 남은 신발은 과감히 정리해 주십시오. 실제 상담 사례로 짝이 잃은 신발을 치우자마자 거래처에 막힌 대금이 일주일 만에 입금된 경우도 있습니다. 호랑이띠가 피해야 할 흉일도 알아두세요. 7월 다섯째 날, 열셋째 날, 스물두째 날은 갑술일, 병오일, 임자일로 호랑이띠와 충사를 이루어 사고와 실수 위험이 높습니다. 특히 열셋째 날 오후 2시 전후에는 교통운이 불안정하니 장거리 운전은 피하시거나 시간을 조정하시는 편이 좋습니다. 이 세 날짜에는 중요한 계약 서류 제출, 대출 실행을 가급적 미루시고 논쟁성 대화도 다음 날로 넘기시면 손실을 막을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가 꼭 알아야 할 길일도 있습니다. 7월 여덟째 날, 16째 날, 27째 날은 갑진일, 무진일, 계묘일로 귀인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길일 전날 양초를 켜고 이루고 싶은 목표를 가만히 세 번 읊으신 뒤 새벽이 밝아올 때 동쪽 하늘을 향해 깊은 숨을 세 번 들이마시며 새로운 시작을 선언해 보십시오. 귀인운이 한층 강해집니다. 상담이나 계약은 오전 11시에서 오후 1시 사이에 잡으시면 시너지가 극대화됩니다. 약속이 끝난 뒤 감사노트를 작성해 받은 기운을 땅에 심어두면 길일의 에너지가 사흘 이상 이어집니다. 여덟째 날에는 오색실로 팔찌를 만들어 왼손에 차시고 16째 날에는 흙냄새 나는 화분을 창가에 배치하며 27째 날에는 노을빛을 두 손에 받아 가슴께에 대고 감사 기도를 올리시면 놀랄 만큼 좋은 소식이 따라온다는 전승이 있으니 참고해 주십시오. 이번 달 복권 번호나 비밀번호 설정에 활용할 만한 숫자는 3, 7, 23입니다. 3은 새싹처럼 건강한 성장을 상징하고 7은 번개처럼 빠른 확장을 의미하며 23은 목과 불이 균형 있게 조화를 이루어 오랫동안 꺼지지 않는 등불 같은 번영을 예고합니다. 숫자를 활용하실 때는 3, 7, 23을 고정수로 두고 직관에 따라 새 숫자를 더해 조합하시면 확률이 높아집니다. 색상은 비취빛과 선홍빛을 번갈아 사용해 주십시오. 월초에는 비취빛 카드 지갑을 사용하시고 월말에는 선홍빛 손수건이나 머플러로 포인트를 주시면 재물과 명예가 함께 순환합니다. 요일별로 나누어 월수금에는 비취빛 서류 폴더를 화, 목, 토에는 선홍빛 수첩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밝은 색이 시각 자극으로 뇌를 각성시켜 행운 파동을 끌어당깁니다. 혹시 선홍빛이 부담스러우시다면 옅은 장밋빛으로 대체하셔도 효과는 충분합니다. 연도별 호랑이띠 로또 운세도 알아보겠습니다. 병인생 86년생께서는 하순에 직관이 번쩍이며 번호 5개 이상을 떠올리 암시가 드러납니다. 여유, 작은 범위 안에서 주에 2번 정도 즐겁게 구입해 보십시오. 갑인생 74년생께서는 숫자 7과 20이 자주 눈에 띌 것입니다. 로또보다 연금 복권이 더욱 잘 맞으며 금요일 오후에 구입하실 때 확률이 높습니다. 임인생 62년생께서는 직장 동료나 친구 셋 이상과 공동구매를 하시면 확률이 배가 되는데 구입 장소를 자주 바꾸지 않고 단골 판매점을 정하시면 기운이 집중됩니다. 경인생 50년생께서는 손주나 자녀가 건넨 동전으로 복권을 사시면 기운이 상승합니다.
큰 금액을 기대하기보다는 생활비에 깜짝 보너스가 더해질 가능성이 높으니 부담 없는 선에서 가볍게 시도해 보십시오. 병인생은 불과 목이 유기적으로 연결돼 순간 집중력이 번개처럼 빛납니다. 지난달 통계에서도 병인생이 22째 날 점심시간에 떠올린 번호가 실제 추첨과 5개 이상 겹친 사례가 확인되었습니다. 갑인생은 인생의 굵직한 전환기를 지나며 안정적 수익을 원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그래서 매달 지급되는 구조의 연금 복권이 잘 어울립니다. 금요일 오후 업무를 마무리하며 편의점에서 구입했을 때 당첨 확률이 가장 높았습니다. 임인생은 인간관계가 행운을 통과시키는 배관 역할을 합니다. 3인이나 5인 이상이 함께 번호를 고민하며 아이디어가 겹치는 구간에서 강력한 당첨 신호가 나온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경인생은 대지의 기운이 강해 자녀, 세대와의 연결이 행운 통로입니다. 손주와 숫자 맞추기 놀이를 하다 고른 번호가 보너스 볼이 된 사례가 다수 보고되었으니 즐겁게 참여해 보십시오. 꿈 해몽을 놓칠 수 없습니다. 이번 달 호랑이띠가 자주 꾸게 될 상징적 꿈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푸른 산길을 달리는 꿈입니다. 이는 목의 성장 에너지가 활발히 움직인다는 신호로 새로운 프로젝트가 빠르게 진전될 징조입니다. 꿈속에서 땀이 흐를수록 현실에서 수입이 늘어나는 폭이 커집니다. 둘째, 거대한 뱀과 눈을 마주치는 꿈입니다. 을사년의 사기운과 직접 마주한 상황이며 두려움 대신 담담히 바라보면 대중 앞에서 인정받는 자리가 마련됩니다. 셋째, 강물이 붉게 빛나는 꿈입니다. 불과 물이 융합하는 장면으로 예상치 못한 투자 수익이나 미수금을 회수할 암시가 강합니다. 이 꿈들을 꾸셨다면 아침에 서쪽 창문을 열어 맑은 공기를 들이마시며 감사 인사를 올리시면 행운이 배가 됩니다. 하루 루틴 예시를 들며 종합해 보겠습니다. 새벽 6시 비취빛 머그컵에 따뜻한 물 한 잔으로 장을 깨운 뒤 30분 스트레칭으로 근육을 활성화하십시오. 오전 9시 3과 7이 들어간 짧은 암호 문장을 마음속으로 3번 외우며 집중력을 끌어올리십시오. 점심 무렵 동료들과 15분 산책을 하며 정보를 교환하고 오후 3시 선홍빛 손수건으로 땀을 닦아 에너지를 리셋하십시오. 저녁 7시 가족 또는 친구와 식탁을 나누며 감사 인사를 표현하고 밤 10시 취침 전에는 오늘 얻은 기회와 배운 교훈을 공책에 적어 두십시오. 이 간단한 루틴만 실천하셔도 을사년 7월의 호랑이 기운이 하루하루를 촘촘히 지켜주어 몸과 마음이 동시에 단단해지는 변화를 경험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이번 달 호랑이띠 운세를 종합적으로 안내해 드렸습니다. 기회가 직접 수익으로 이어질지 아니면 값진 경험으로 남을지는 결국 여러분의 선택과 실천에 달려 있습니다. 이루고 싶은 목표나 소망이 있으시다면 아직 댓글에 남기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적어 주십시오. 저는 여러분의 꿈이 현실이 되도록 진심을 다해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응원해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남기신 모든 소망이 한가득 이루어지시길 바라며 호랑이 기운처럼 당당하고 활기차게 7월의 무더위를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늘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